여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쪽지를 한 30번 넘게 돌린 것 같네요. 컨텐츠로도 몇 번 다뤄봤었는데요. 꿈에서 큰 물고기를 잡는 꿈을 꿨는데 검색해보니까 엄청 좋은 꿈이라네요. 그래서 출근할 때 지하철에서 맨날 같은 칸 타는 여자애 한 명 있는데 오늘은 얘한테 한번 쪽지를 줘볼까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은 일본어 가타카나 히라가나 한 번씩 쭉 쓰거든요. 오늘 쪽지는 너무 길게 쓰면은 변태같이 보인다고 말했죠. 오다가다 몇 번 봤는데 친구하고 싶어서 쪽지를 씁니다. 연락처. 이 영상이 올라간다면 연락이 왔을 것이고.
외롭남.
수십 번의 실패 끝에 드디어 연락이 왔고 이따 맥주 한잔 먹기로 했습니다. 저는 현재 서울 방배역 쪽에 살고 있고 고향이 전라도라 주변에 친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적어가지고 이렇게 뒤지게 발품을 팔고 다녀야 합니다. 나이도 많고 반백수에 키도 작아서 누구한테 소개해달라고 하기도 힘들어요. 저처럼 여자를 만나기가 힘든 사람들은 보통 환경이 좋지 않을 겁니다. 남초 회사를 다니거나 퇴근 후 일, 집, 일, 집의 반복. 내가 잘생겼거나 돈이라도 많으면 누가 알아서 소개를 해줄 텐데 그것도 아니죠. 여자로 태어났다면 조금 더 난이도가 쉬웠겠지만 현실은 차갑습니다. 저는 집에서 혼자 술을 먹다가도 필 받으면 밖으로 나갑니다. 평일이든 주말이든 뭐 근처 바나 감성주점을 가서 낯선 사람들이 있는 곳에 계속해서 저를 노출시킵니다. 처음에는 혼자 가기 뻘쭘하겠지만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막상 가보면 그렇게 누가 나를 신경 쓰지도 않고, 저도 triple A형에 말까지 더듬는 사람이었는데 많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람들과 대화를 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불특정 상대들과 많은 이야기를 해보는 경험. 저도 이 경험들을 쌓아서 사람들 앞에서 노래까지 할 수도 있었습니다. 지난 주말에는 바를 갔는데 거기서 20대 초반 여자들이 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다트 게임을 한번 같이 하면서 친해졌거든요. 그래서 걔들이 이 차를 노래방 갈 건데 같이 갈 거냐, 그때 제가 먹던 술이 있었었는데 이거 다 먹고 갈 수 있으면 가겠다, 그렇게 인스타를 교환했고 걔들이 놀고 있는 노래방에 저는 무임승차 했습니다. 집에서 혼자 술 먹고 잠을 잤다면 이런 재미있는 일들이 생겼을까요? 저처럼 30대 중반 나이가 들었다면, 능력이 확 좋지 않다면 갈수록 여자 만나는 건 힘들어질 겁니다. 그러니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최대한 나를 낯선 환경에 노출을 많이 시킵시다. 제가 피지컬이 좋고 존잘남이었다면 쪽지 뭐 한두 번 돌렸으면 바로 성공을 했었을 텐데, 촬영을 할 때 아니면 촬영을 안 할 때 다 합치면 제가 6월 9일 날 방배동을 이사 왔는데 한 3달 동안 한 50번 정도 쪽지를 돌린 것 같네요. 그러다가 오늘 아침 일어났는데 꿈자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쪽지를 바로 써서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 2호선 출근길이 사람이 엄청 많은 지옥철이라 카메라를 키면 좆될 것 같아서 촬영은 못했지만 쪽지의 가장 큰 장점, 남들 눈치가 덜 보인다. 다행히 오늘 제 근처에서 휴대폰을 보고 있길래 그 휴대폰 위에다가 쪽지를 살짝 흔들면서 줬었습니다. 저는 상황에 따라서 직접 말을 걸기도 하는데 도저히 말 걸 용기가 없다 싶으신 분들은 쪽지만 줘도 충분합니다. 제가 20대 초부터 30대 중반까지 자랑은 아니지만 10년 넘게 쪽지를 한 수천 장 이상은 돌린 것 같네요. 그렇게 하면서 대부분의 여자들을 만나왔고요. 직접 번호를 묻는다면 상대나 저나 주변 사람들 눈치를 많이 볼 텐데 쪽지는 그런 것도 없고 그 자리에서 직접 거절을 당하지 않으니 덜 창피합니다. 쪽지를 주는 건 내 관심을 상대에게 표현을 하는 건 절대 죄가 아니다. 그러니 주변 사람들 눈치를 보지 말자. 그 사람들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 어차피 한 번 보고 말 사람이잖아요. 그러니 그 사람들 눈치를 보지 맙시다. 반년 전에 헤어졌던 제 콘텐츠에 몇 번 나왔던 700일 넘게 만났던 간호사 여자친구도 카페에 책 보러 갔다가 걔도 혼자 책 보고 있어서 쪽지를 줬었고 그렇게 사귀게 됐었습니다. 로또를 1,000원어치라도 사야 당첨될 확률이 생기죠. 안 사면 확률은 빵프로입니다. 쪽지를 주는 게 이거랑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되면 존나 좋고 안 되면 말고 기대를 하지 말고 툭툭 던지기. 연락이 안 온다고 아씨 내가 못나서 그런가 내가 못생겨서 그런가 이런 생각 할 시간에 쪽지를 한 장이라도 더 뿌리십시오. 로또 안 됐다고 자기 비하를 하진 않잖아요. 그나마 로또보다는 성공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번호 따는 거를 돈 받고 가르치는 채널들도 있던데 번 따보단 그 이후가 제일 중요합니다. 저 또한 방배 와서 수십 장 돌릴 때 연락은 몇 명 오긴 했지만 우리는 여기서 한 번 더 걸러야 합니다. 보통 남자들이 번따 후 연락이 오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있는데, 야 성공했구나, 나한테 관심이 있어서 연락을 했구나, 아이씨 얘랑 잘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지, 이런 기대감을 가지는 행동 정말 안 좋은 행동입니다. 기대를 하면 실수를 안 해야겠다 긴장이 되고 그럴수록 상대에게 자꾸 뭔가를 보여주려 하고 증명을 하려고 하죠. 그렇게 된다면 상대는 면접관, 나는 면접자가 됩니다. 결국 아무리 번따를 해서 성공을 해도 이 관계가 돼버린다면 절대 잘 될 수가 없다. 난 너 말고도 여자 존나 많다. 너랑 연락 끊겨도 여자 많다. 이 마인드가 무조건 있어야 합니다. 어쩌다 번따에 성공을 하면은 나도 모르게 아이씨 지금 아니면 기회가 또 언제 올지 몰라, 즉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게 한 여자랑 사귀기 전까지는 쪽지는 많이 돌리면 돌릴수록 좋고 카톡장에 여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그래야 나에게 조급함이 사라지고 여유가 생긴다. 9월 4일 오늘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출근길에 쪽지를 줬고 오늘 저녁 한 7시 반쯤에 역할에서 맥주를 먹기로 했습니다. 출퇴근길이 겹쳐서 집에 가는 길에 방배역 내려서 여기로 온다고 하네요. 보통 어중간하게 생긴 여자들이 밀당 간보기가 엄청 심합니다. 나름 팁이라면 내가 봤을 때 나보다 좀 빡센데 하는 여자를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보통 그런 분들은 기면 기고 말면 말고 연락을 할 거면 쭉 하고 말면 빨리 끝내버리자 이런 마인드가 있어서 훨씬 연락을 하면 적극적입니다. 꼭 어중간한 애들이 엄청 간보더라고요. 오늘 카톡 내용을 보자면 보통 연락이 오면은 우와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하면 내가 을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와 연락 안 오면 다음부턴 거기 칸 못하겠다 했는데 연락을 해준 건 고맙지만 티를 내지 말고 이미 연락을 서로 주고받는 지금은 서로 소개를 받은 것처럼 동등하게 행동을 하셔야 합니다. 저 또한 예전에 마법의 카톡 멘트 이런 걸 돈 주고 몇 번 배웠었거든요. 결국 부질없습니다. 그때만 잘 넘겨서 만났다고 쳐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내 찐따 같은 본 모습이 튀어나와 걸려서 팽당합니다. 간단하게 번호를 따서 연락하는 게 아니라 서로 동등한 소개를 받아서 만난 상황이다. 이 상황을 가정하고 상대가 나에게 질문을 많이 한다. 그럼 나에게 관심이 있는 거죠. 그럼 가능성이 있고 아, 네, 크크, 아, 이딴 말만 반복을 한다. 바로 보내줘야 합니다. 내가 뭔 말을 해도 억지로 관계를 이끌어 가려고 해도 시간이 지날수록 나만 존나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번따 한번 성공했다고 안주하지 말고 계속해서 따라하는 겁니다. 그래야 한 여자에게 아쉬움이 안 생긴다. 나에게 여유가 생긴다. 저도 수십 장 쪽지를 돌렸다 했었었죠. 그중 몇 명 연락이 왔는데 꼭 어중간하게 생긴 애들이 아, 네, 원래 그러고 다녀요? 좆같이 말하길래 다 컷했습니다. 차라리 이럴 때는 아, 그래도 용기 내서 번호 물어본 건데 그래도 예의껏 답장해줘서 고맙습니다 하고 끝냅니다. 이때 떠나가면 보내주면 되고 가끔씩 아, 제가 근무 중이라 단답이었네요, 연락에 늦었네요 이런 식으로 한번 나를 잡는다? 그럼 동등하게 다시 시작을 하면 됩니다. 무조건 최소 동등해져야 한다. 결국 나에게 관심이 없는 여자를 꼬시는 마법 같은 멘트는 없다. 그런 게 있다면 세상에 모쏠은 사라졌겠죠. 내가 맞춰야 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말고 나에게 딱 맞는 여자를 찾을 때까지 계속해서 버리고 찾고 버리고 찾고를 반복하면 됩니다. 오늘의 카톡, 수많은 실패 속에서 저에게 딱 맞는 상황, 심지어 상대가 질문이 더 많고 거기에 내가 마음에 들어서 쪽지를 준 거니 외모도 내 스타일에 딱 맞고 심지어 그 여자가 먼저 적극적으로 보자고 했죠. 제가 막 뭘 어필을 해서 맞춰줘서 잘 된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상대가 나타날 때까지 버리고 찾고 버리고 찾고를 반복해서 생긴 결과다. 여자의 외모가 평범할수록 난이도는 더 빡세진다. 어중간한 애들이 접근을 훨씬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여왕벌 놀이를 한다. 그러니 내 마음에 든다면 무조건 걱정 말고 직진해보자. 이제 촬영 끝내고 영상 예약 업로드를 걸고 만나러 갈 겁니다. 저는 지금 오전에는 잠실에서 알바를, 오후에는 유튜브를 하는 반백수입니다. 만나서 뭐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안 되면 또 하면 되는 거고. 오늘 영상을 총 정리하자면 너 말고 만날 여자는 존나게 많다. 심지어 요새는 국제 결혼도 핫해지고 있다. 그리고 나는 지금 일본어 공부도 하고 있다. 즉 한두 번 번 따위 성공했다고 올인하지 말기. 을의 태도를 버려야 하기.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시도를 해야 하고 내가 맞춰주지 말고 노력을 안 해도 되는 상대를 찾아야 한다. 고로 여자에게 쓸 돈과 시간, 노력을 나에게 써서 내 가치를 올리자. 제 채널에서는 연애 콘텐츠, 국제 결혼, 걸러야 할 여자, 보통 외로운 남자들이 관심 있어 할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 최근 한국 여자를 혐오하는 채널이다 이딴 소리가 많던데 확실히 말하자면 한국 여자도 제대로 못 만나는 남자는 외국 여자를 잘 만날 수 있을까? 내가 걸러야 할 여자가 정확히 어떤 여자인지 그걸 알아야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건 한여든 일여든 외국 여자든 마음속엔 다 stop lurker가 숨어 있습니다. 내 가치를 올려야 어떤 여자를 만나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모든 남자들이여, life changing.